Hi, 한량입니다. 주식 입문서 시리즈 첫 번째 영상에서 주식 투자를 시작하기 전에 알고 있어야 할 기본적인 개념들을 알아보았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차트와 호가창에 대해서 간단하게 공유해 보려 합니다. 제가 주식 투자를 처음 시작했을 때 주위에 주식 투자 경험 있는 사람들한테 주식 투자할 때 뭐부터 시작해야 돼요? 라고 물어보면 대부분 차트와 호가창을 볼 줄 알아야 한다는 사람이 많았거든요. 그리고 이 종목 왜 투자했어? 라고 물어보면 호가창을 보면 뭐 차트를 보면 이라는 말로 시작하면서 쭉 뭐라 뭐라 투자한 이유를 설명해 주는데, 듣다 보면 왠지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하는 내용들인 것 같아서 막상 물어보기에는 애매하고 자존심도 조금 상할 것 같다는 생각을 많이 했었거든요. 사실 그 당시 주식 투자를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저로서는 무슨 말을 하는 건지 이해하기 힘들었던 부분이 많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너무 기본적인 내용이라 상대방에게 물어보면 왠지 나를 빙다리 핫바지로 볼 것 같아서 물어보기 망설여졌던 차트와 호가창의 기본 개념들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차트를 볼 때 알아야 할 기본 개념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화면이 엠티에스상 가로 화면으로 보여지는 차트 화면입니다. 주식 차트는 쉽게 말해서 종목의 주가가 거래된 흔적을 기록한 그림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차트는 캔들, 이동평균선, 거래량을 기본 구성으로 하고 있는데, 이렇게 막대기처럼 생긴 것을 캔들이라 해서 사람들이 캔들 차트 혹은 봉 차트라 부릅니다. 여기 보시면 일, 주, 월, 연, 분, 틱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어떤 기간을 기준으로 주가의 흐름을 표시할지 선택하는 항목입니다. 하루 단위를 기준으로 주가의 흔적을 표현하면 일 차트 또는 일봉 차트라 부르고, 한 주를 기준으로 하면 주봉 차트, 한 달을 기준으로 하면 월봉 차트, 분 단위로 표현하면 분봉 차트라 부릅니다. 그럼 일봉 차트를 기준으로 이런 막대기 하나하나는 하루 동안의 주가 흐름을 표현한 건데요. 어떤 날은 빨간색이고 어떤 날은 파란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캔들의 색깔은 그날 주가의 시작 가격과 마감 가격을 기준으로 색깔이 정해지는데요. 시작 가격보다 마감 가격이 높으면 빨간색, 시작 가격보다 마감 가격이 낮으면 파란색으로 표시하고, 빨간색을 양봉, 파란색을 음봉이라 부릅니다. 그리고 캔들을 보면 이렇게 위아래 꼬리처럼 선이 달린 모양도 있는데요. 주가의 시작 가격과 마감 가격 사이의 구간은 굵은 몸통 모양으로, 그리고 실선 모양으로 몸통 밑에 실선이 있으면 밑꼬리, 몸통 위에 꼬리가 있으면 윗꼬리라 표현합니다. 정리를 해보면 캔들에서는 시가, 종가, 고가, 저가의 정보를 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동평균선이라는 것을 알아보면 차트상에서 이렇게 여러 색깔로 표시된 선을 이동평균선이라 부릅니다. 여기 보시면 오, 십, 이십, 육십, 백이십, 이백사십이라는 숫자가 색깔별로 표시되어 있는데 일봉 차트상에 색깔별로 다른 흐름을 표시하고 있습니다. 이동평균선은 현재 시점부터 기준이 되는 기간까지 종가의 평균값을 표시한 선입니다.
정리를 해보면 오로 표시된 빨간 선은 현재 시점을 기준으로 오 일 전까지의 종가의 평균 가격을 표시한 선이고, 초록색은 십 일 종가의 평균값, 노란색은 이십 일 종가의 평균값, 보라색은 육십 일 종가의 평균값, 파란색은 백이십 일 종가의 평균값을 표현한 선입니다. 그리고 일봉 차트상에서 표시된 이동평균선이니까 오 일 이평선, 십 일 이평선, 이십 일 이평선이라 부릅니다. 주식시장은 일주일에 월요일에서 금요일까지 오 일 동안 거래되잖아요. 그래서 오 일 이평선은 한 주 동안 주가의 평균 가격을 표현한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평선을 구분 지을 때는 일반적으로 오 일, 십 일 이평선을 단기 이평선, 이십 일 이평선을 중기 이평선, 육십, 백이십 이평선을 장기 이평선이라 부릅니다. 정리를 해보면 이동평균선에서는 주가가 어떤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지, 기간에 따른 주가의 방향성에 대한 정보를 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캔들 차트 밑에 이렇게 또 다른 막대 모양의 그래프를 거래량 차트라 부릅니다. 거래량 차트는 해당 거래일에 그 종목이 얼만큼 거래가 이루어졌는지 수치를 표시해주는 차트입니다. 전일을 기준으로 더 많이 거래되면 빨간색으로, 전일보다 더 적게 거래되면 파란색으로 표시하고 있습니다. 거래량 차트를 통해서는 해당 종목이 시장에서 사람들에게 어느 정도 관심이 있었던 종목인지에 대한 정보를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주식이 거래되는 정보를 표시하는 화면을 호가창이라 부릅니다. 주식은 한 주당 금액이 얼마인지에 따라서 거래되는 금액 단위가 정해져 있는데요. 이런 기준을 통해서 거래되는 최소 단위가 정해지고 그 호가 단위에 따라서 호가창이 표시됩니다. 호가창 가운데는 거래될 수 있는 금액들이 표시되고 가격대 중앙에는 현재 거래되는 현재가가 표시됩니다. 가격대를 기준으로 왼쪽에는 해당 가격에 매도 희망을 하는 수량이 표시되고 오른쪽에는 매수를 희망하는 수량이 표시됩니다. 호가창 하단 왼쪽에는 매도 수량의 총 합계를, 오른쪽에는 매수 수량의 총 합계를 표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호가창에서는 어떤 가격에 얼마만큼의 주식이 거래되었는지를 알려주는 체결 현황도 표시하고 있습니다. 정리를 해보면 호가창에서는 어떤 가격대에서 얼마만큼의 주식이 거래되었고 해당 종목을 거래하는 사람들이 어떤 가격대에서 주식을 사고 팔기를 희망하는지 사람들의 심리 상태에 대한 정보를 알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차트를 구성하는 캔들, 이평선, 거래량과 주식 거래를 할 때 참고하는 호가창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떤 종목에 대한 주가의 흐름은 차트를 통해서 파악하고 해당 종목을 거래해야겠다는 판단이 서면 호가창을 통해서 그 종목을 거래하려는 사람들의 심리 상태를 참고해서 매매 타이밍을 결정하기 때문에 주식 투자에서 차트와 호가창은 필수적으로 참고해야 하는 지표입니다. 그래서 가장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공부를 해야 할 필요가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종목의 주가가 어떤 식으로 움직일지 미리 예측하는 건 굉장히 힘든 부분이지만 일반적으로 어느 정도 일정한 패턴을 가지고 있는 캔들과 호가창의 흐름이 있습니다. 그런 몇 가지 패턴과 흐름을 파악하고 내 것으로 만든다면 투자 성공 확률을 높일 수 있는 아주 좋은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서 차트와 호가창의 기본적인 개념에 대해서 이해가 되었다면 그 다음으로 차트를 해석하고 호가창을 해석하는 단계에 시간 투자를 하시기 바랍니다. 기본기부터 시작해서 천천히 한 단계씩 발전하다 보면 좋은 결과가 있으실 테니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